오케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매우 이상한 모드를 들고 왔습니다. 다들 썸네일 보면 매우 당황하셨겠지만 이 모드가 Witherstorm mod라고 하죠. 네, Wither가 command block을 먹은 설정으로 모드를 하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보이시면 제가 지은 게 아니에요. 이 모드를 깔면 자체적으로 제공되는 집이고요. 여기 보이시면 이제 Witherstorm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ommand block, 이거 정상적인 command block이에요. 그래서 Wither 소환하는 과정에서 command block을 하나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와, 잠만. 네, 이렇게 소환이 됩니다. 일단은 Wither가 이렇게 command block을 먹고 있고, 이제 이걸 이용해서 <laughs> Wither가 스스로 자체적으로 강해지는 설정이겠죠? 아, 뭔가 설정이 약간 유치하면서도 재밌네. 그리고 이게 소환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소환은 됐지만 얘가 뭔가 에너지를 충전, 됐다 됐다 됐다. 뻥. 그렇죠. 이렇게 해서 얘가 블럭을 빨아들여요. 블럭을 먹어갖고 얘가 크는 설정이거든요. 와, 블럭을 인력으로 빨아들입니다. 이렇게. 이게 어느 순간 이상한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데 이게 과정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어느 순간 되면 몬스터를 죽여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몬스터를 산채로 먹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변하죠, 모습이. 근데 이게 모습이 변하는 과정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키워놓은 게 하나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키워놓은 게 하나 있고요. 굉장히 이상한 모습이죠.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여기서 더 커야 돼요. 네, 이렇게 커졌습니다. 와, 씨. 진짜 엄청나죠? 때려볼게요. 아예 때려지지도 않아. 근데 얘를 죽일 방법은 단 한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여기 보이시면 이거랑 그 다음에 라이터, 이걸로 죽일 수 있다 했거든요. 아, 잠깐만, 점점 화면이 이상해지죠. 이거 화면 효과가 아니라, 오야, 터진다. 네, 폭탄의 위력은 이 정도입니다. 자, 이제 위더스톰의 최종 단계죠.
No! God, please, no! No!